오늘 저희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에 있는 시편입니다. 시편 27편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참 많은 구원의 길이 있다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 종교 속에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진리가 있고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섭리와 이치가 있고 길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불교를 통해서, 어떤 사람은 유교, 도교, 이슬람교 여러 가지 종교를 통해서 구원의 길에 도달하고자 발버둥을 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여러 가지로 허락하시지 않았어요. 불교를 통해서 너희 구원 받아라. 도교를 통해서 너희 구원 받아라. 내가 석가를 보낼 테니 너희도 구원 받아라. 내가 장자를 보낼 테니, 맹자를 보낼 테니 너네들 유교와 도교를 통해서 구원 받거라 얘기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오직 딱 하나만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가만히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구원이 꼭 기독교에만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들을 때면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얘기를 하면 오히려 발끈하는, 끝까지 자기의 주장을 누그러뜨리지 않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얘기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포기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요. 근데 목사님들 중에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요즘에 워낙에 자유신학이 만연하다 보니까 거기에 물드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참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같은 목회자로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느 누가 구원의 길이 수갈래, 수천 갈래, 아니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해도 여러분들의 마음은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따라해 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허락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길은 없어요, 여러분. 제발 다른 길을 찾아서 헤매지 마세요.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분명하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데, 어디 가서 무엇을 듣고 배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놈의 기독교인들이 한 번씩 그 하나님의 진리를 깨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말한 기록된 말씀 중에 단 하나라도 감하거나 가하면 저주받을 거라 그랬어요, 여러분. 근데 왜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은 것을 갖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러분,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스스로가 구원의 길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빛, 우리 인생의 빛, 오직 한 분이십니다. 오직 한 분이세요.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빛이고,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생명이고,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구원이십니다. 없어요, 여러분, 다른 게.
그래서 어디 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정말로 신중하게 대화하셔야 돼요. 어리버리 대화하다 보면요, 남들의 잘못된 진리에 나도 빠져요. 요즘에는 유튜브라는 것이 얼마나 활용하게 되는지요. 잘못하면 우리가 그것에 빠져요. 그게 진리인 양 듣고 있어요. 여러분, 성도들에게는 아직 말씀의 분별력이 약해요. 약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그 약한 분별력을 키우는, 단련시키는 훈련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해요. 아무리 성경 공부가 하고 싶어도 있잖아요. 아무리 성경 공부가 목말라도 교회에서 하는 것 외에는 하지 마세요. 아무리 안동교회 좋은 교회 성경 공부가 있다고 해도 가지 마세요. 하고 싶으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어느 목사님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성경 공부 가르쳐 드릴게요. 이미 자료는 제가 수천 가지, 수만 가지를 다 확보해 놓고 내 나름대로 책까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 찾으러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머무시는 가운데 몸된 제단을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부탁하시면 부탁하시는 대로 제가 다 채워드릴게요. 최선을 다해서. 절대로 다른 데 가서 구원의 길을 찾지 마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의 길을 찾으세요. 여러분, 안동교회, 아까 제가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어떤 사람이 안동교회 출신인 집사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자기가 성경을 연구하고 있는데 내가 목사인지를 몰랐나 봐요. 연구하고 있는데 같이 성경 공부를 하재요. 죄송합니다. 내가 이 미친 일이 있습니다. 아니, 일반 성도도 아니고 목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좋은 성경 공부 자료가 있다고 같이 하재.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가르쳐 줄 테니까 우리 교회 오세요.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사탄은요, 우리가 당연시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진리라고 여기고 있는 것으로 우리를 공격해요. 그러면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안동교회가 우리 교단이다 보니까 좋은 교회잖아요. 근데 사탄은 그걸 이용을 해요.
제가 이번에 그 전화 받고 충격 먹었어요, 여러분. 하물며 성도들은 어떻겠어요? 잘못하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강하게 잡고 있어야 돼요. 흔들리지 않게 잡고 있어야 돼요. 무엇을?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성취된다는 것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붙잡고 계셔야 돼요. 그러한 유혹들이 다가왔을 때 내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이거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여러분 수천 번, 수만 번 해도 여러분이 잠시 잠깐 틈을 보이면요, 그 마음의 틈을 사탄이 쥐고 흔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못 이겨내요. 가룟 유다처럼 못 이겨내요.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근데요, 그 구원의 길에서 얼마나 강한 공격들이 들어오느냐, 그 공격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내 살을 먹으려고 라고 표현했어요. 내 살을 먹으려고. 살을 먹는다라는 것은 다른 얘기로 하면 내 생명을 먹는 겁니다, 여러분. 즉 우리의 생명을 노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하찮은 거라도요, 우리의 생명을 노리는 거예요. 왜? 우리를 구원의 길에서 낙오시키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변을 잘 살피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잘 살피세요. 절대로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무언가를 이렇게 보실 때는 좀 이상하다 싶으면 저한테 갖고 오세요. 제가 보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제가 판단해 드릴게요. 다른 사람한테서 묻지 마시고 저한테 갖고 오세요. 이 목사님 설교 들어보니 좋다더라. 그러면 목사님, 이 목사님 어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그러면 제가 보고 아는 분이면 내가 이 얘기를 해주고, 모르는 분이면 내가 자료를 찾아봐서 검색을 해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절대로 어려운 일을 혼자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악의 무리들은요, 우리의 생명을 빼앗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그 일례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이고 그리고 가룟 유다예요.
여러분, 조심하셔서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구원의 길에서 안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이 4절에 나와 있습니다. 4절. 아마 여러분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처음 체험을 했을 때, 경험을 했을 때 아마 이 마음 다 갖고 계셨을 거예요. 이게 아마 그때 여러분들의 고백이었을 거예요. 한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시편에는 이 표현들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 여러분들 하나님께 은혜를 경험했을 때, 그분의 사랑을 경험했을 때 이 고백 다 갖고 계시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왜 이 고백을 가지고 계시지 못하죠? 왜 이것을 고백하기가 힘들죠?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때는 불타올랐는데 하나님 말씀 한 구절만 읽어도, 한 단어만 들어도 주여 하고 이름 한 번만 불러도 막 성령으로 뜨겁게 불타올랐는데, 막 미친 듯이 찬양하고 미친 듯이 기도하는 삶을 살았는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는데 왜 지금은 안 돼요? 왜 지금은 그 삶이 힘들까요? 지금이나 그때나 여러분들의 모습은 똑같은데, 좀 변한 게 있다면 나이 먹은 것밖에 없는데, 세월이 좀 흐른 것밖에 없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일이 가장 행복하셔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이 일을 사모하셔야 돼요. 기쁨으로, 믿음으로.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돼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복음서에 나와 있는 안나와 시몬처럼 성전에 거하는 것이, 그곳에서 사는 것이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셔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성전에 거하는 것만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순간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시간이 되셔야 돼요. 왜요? 두세 사람이 모여 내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하리라. 하나님은 찾나니, 예배하는 영혼을 찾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한 영혼을 하나님은 찾는다고 했어요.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고요. 이 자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리예요. 즉 말을 바꾸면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느냐?
아멘.
이곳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멘.
성경이 말하는 시온이 다른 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온에서 축복의 강물이 흐르리라. 이게 다른 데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성전이에요, 여러분. 이 성전이 곧 시온이에요, 여러분. 축복을 받고 누리고 싶거든 다른 곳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곧 이 성전에 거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구원이 완성으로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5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특히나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라. 이 말은 다른 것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무엇을 상징할까요? 높은 바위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성전에 거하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세우는 삶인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성전을 떠나는 순간 우리의 삶은 반석 위에 세워지는 삶이 아니라 모래사장 위에 세워지는 삶입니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중심이고 성전이 중심이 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한 가지 일이 바로 그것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집 안에 거하는 삶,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삶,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이러한 삶을 사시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삶을 영위해 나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를 축복하는 모든 말씀이 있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축복의 언어가 다 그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6절입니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1절과 같은 고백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clears throat> 모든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담대할 수 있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겁니다. 집에 거하는 예배, 이 성전을 사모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 믿음이 확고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성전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전에 거하는 일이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즐거움이 됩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삶만이 모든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꿋꿋하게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 한순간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품에서 그분의 은혜 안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힘쓰시고 애쓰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 정말로 녹록치 않는 믿음의 길입니다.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끝없이 구원의 길로 나아가야 되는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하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면 넉넉히 승리하며 이기며 걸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기억하고 알고 깨닫는 가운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며 성전을 사모하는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세상 어느 곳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예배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확신하고 결단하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 자녀와 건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